예수님, 주님 수난 성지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파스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독서와 화답송과 복음은 구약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예수님의 수난에 의해 성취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첫째로 오늘의 제1독서인 이사야서는 메시아이신 주님의 종의 셋째 노래가 예수님의 수난을 통하여 이루어졌음을 알려줍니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하는 이 말씀은 오늘 마르코 복음 15장 15절에 그리하여 빌라도는 군중을 만족시키려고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었다. 또 군사들은 예수님을 뜰 안으로 끌고 갔다. 그곳은 총독 관저였다. 그들은 온 부대를 집합시킨 다음 그분께 자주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머리에 씌우고서는 이렇게 말하며 인사하기 시작하였다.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또 갈대로 그분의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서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 예수님께 절하였다 하는 이 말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바로 예수님이 매를 맞으시고 모욕과 수모를 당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메시아를 상징하는 주님종의 셋째 노래가 예수님 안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둘째로 오늘의 화답송인 시편 22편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이루어집니다. 오늘 후렴에 보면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이 시편의 말씀은 오늘 예수님이 마르코 복음 15장 34절에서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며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다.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타니. 이는 번역하면 저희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즉 구약의 예언된 말씀이 예수님 안에 이루어짐을 알려줍니다. 또 화답송에 보면 보는 사람마다 저를 비웃어대고 입술을 비죽거리며 머리를 내젓나이다. 개들이 저를 에워싸고 악당의 무리가 둘러싸 제 손발을 묶었나이다. 제 뼈는 마디마다 마디마디 셀 수 있게 되었나이다. 이는 마르코 복음 15장 29절에서 32절 사이에 있는 말씀을 통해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며 그분을 이렇게 모독하였다. 저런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더니 십자가에서 내려와 너 자신이나 구해보아라. 수석사제들도 이런 식으로 율법학자들과 함께 조롱하며 서로 말하였다. 다른 이들은 구원하였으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군. 우리가 보고 믿게 이스라엘의 임금 메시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그분께 비아냥거렸다. 이 말씀 안에는 바로 구약의 시편이 이루어졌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 놓고는 제비를 뽑나이다 하는 이 시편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마르코 복음 15장 24절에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리고 나서 그분의 겉옷을 나누어 가졌는데 누가 무엇을 차지할지 제비를 뽑아 결정하였다. 그래서 제비를 뽑았다는 얘기까지도 구약에 나오는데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구약의 메시아와 관련되는 예언이 300여 군데 나오는데 이것이 모두 예수님 안에 이루어졌습니다. 셋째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뜻에 따라 수난하고 죽으심으로써 모든 피조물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오늘 제2독서인 필리피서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모습을 지니셨지만 하느님과 같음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여느 사람처럼 나타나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은 죄 말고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느님 아버지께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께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모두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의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주님이란 나의 모든 것에 관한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주님하고 불러보세요. 주님이라는 뜻은 주인님의 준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인님하고 불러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뭐가 됩니까? 종이 됩니까? 근데 여러분은 생활하면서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고 나는 종이다 그러면서 사셨습니까? 안 그렇게 살았어요? 입으로는 주님 주님 했는데 실제로는 내가 주인이다 하면서 살지 않았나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주인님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아무리 주인이 종을 사랑한다고 하더라도 그 종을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없어요. 오히려 종이 주인을 위해 죽는 경우는 있지만 주인이 종을 위해서 죽는 경우가 없는데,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님으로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수난, 그분의 죽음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또 구약에 나타난 말씀은 오늘 독서와 복음에 있는 것처럼 또 화답송에 있는 것처럼 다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셨습니다. 즉 당신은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 완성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율법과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약의 예수님에 관한 예언은 모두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앞으로 성경에 있는 다른 말씀들도 이루어질 겁니다. 이제 사순절이 딱 일주일밖에, 일주일도 안 남았네요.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일주일이 남았는데 오늘부터 토요일까지를 우리 교회는 성주간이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주간. 그리고 특별히 성목요일, 성금요일, 성토요일 이 3일을 제일 중요한 날로 3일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가톨릭 교회 안에 전례의 핵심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때 평일 미사 참석은 못하더라도 이 성삼일 전례에는 빠짐없이 참석을 하셔야 합니다. 우선 성목요일 날은 낮에 10시에 명동성당에서 주교님들과 추기경님, 우리 서울교구의 사제들이 다 모여서 성유 축성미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사용하는 성유를 축성하고요. 또 사제들은 사제서품 때에 서약을 갱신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 8시에 주님 만찬 미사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목요일 날은 우리 새벽 미사와 10시 미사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laughs> 없습니다. 그래서 8시 주님 만찬 미사에 다 참석을 하셔야 합니다. 아셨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만찬 미사가 끝난 다음에는 수난 감시를 지금 성체조배실에다가 모시고 철야 성체 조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 금요일 날 오후 3시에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할 때까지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 기도를 금요일 날 오후 3시에 다 같이 하고 저녁 8시에 주님 수난 예식을 하는데 그날은 미사가 없는 날이에요. 성금요일 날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이기 때문에 그날 우리는 금육 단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경배 예절을 하고 나서 성체를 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제 마지막 토요일 날은 여러분들이 저녁에 부활 성야 미사를 봉헌합니다. 저녁 8시에 봉헌하고 또 그날 세례식도 있게 되겠습니다. 그날은 여러분들이 초도 가져오셔야 되고, 물론 본당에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성삼일 전례에 여러분들이 빠짐없이 참석하심으로써 이 사순절의 마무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